안녕하세요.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8월 2일 증시 마감 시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코스피는 2676.19포인트 3.65% 큰 폭으로 하락 마감했습니다. 미국의 경기 침체 우려에 외국인이 8,464억 순매도, 기관도 7,781억 순매도하면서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도에서 하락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779.33포인트 4.20포인트로 하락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이 1,500 순매도, 기관이 899억 순매도하면서 외국인과 기관이 순매도하면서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코스피는 두 달 만에 종가 기준 2700선이 뚫리고 2670선으로 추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미국 제조업 지수 쇼크의 경기 침체 우려와 기술주 하락 여파에 우리 시장도 영향을 받으면서 양시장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1371.2원 0.36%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마감이 아니고 3시 30분 기준 0.36% 상승하였습니다. 미국 경제 지표 부진으로 경기 침체 우려 등의 위험 회피 심리가 확산하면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테마 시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코로나19와 마이크로플라스마 관련 종목들의 강세가 이어졌습니다. 코로나19 환자가 최근에 4주간에 5.1배가 증가하면서 수젠텍 장중의 상한가, 셀리드 급등, 랩지노믹스 급등, 시젠, PCL, 진매트릭스 등 메가이씨에스 등 코로나19, 마이크로플라스마, 폐렴 관련 종목들의 강세가 두드러졌습니다. 전일 질병청에 따르면 코로나19 신규 입원 환자가 7월 1주에 91명에서 7월 4주째 465명이 발생하면서 최근 4주간 5.1배로 증가했다고 합니다. 바이러스 검출률도 6월 4주에서 7.4%에서 4주간 77.2포인트 높아졌고, 최근 국내 19 유행을 이끄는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 KP.3가 이 검출률이 6월 12.1에서 7월달 39.8%로 크게 늘었다고 합니다. 또 마이크로플라스마 폐렴 감염증도 지난 6월 말 유행주의보 발령 이후에 증가 추세가 지속되는 모습이고, 최근 4주간 병원 입원 환자가 1.4배 증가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7월 첫째 주 기준입니다.
또 이 질병청의 감염국장 이 전혀 브리핑을 통해 현재 코로나19 백일해, 수족구, 마이코플라스마 폐렴균 감염증 등 다양한 감염병이 유행하고 있다고 밝히고요. 정부가 10월 중에 코로나19 신규 백신을 도입해 같은 달 65세 이상 고령층을 대상으로 접종을 시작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도입할 예정인 백신은 현재 유행하고 있는 KP.3의 조상격이자 상반기에 상당히 유행한 오미크론 계열 변이 바이러스인 JN.1을 예방할 수 있는 백신이라며 JN.1 예방 백신은 현재 유행 중인 KP.3 또는 KP.2에 대해 예방 효과가 있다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LPG, 해운, 방산주 관련 종목들의 강세가 오늘 또 일부 종목들이 반등이 있었는데요. 중동의 지정학적 리스크가 고조되면서 흥구석유, 중앙에너비스, S-오일 등 LPG, 흥아, LPG, S-오일 등 이제 LPG 관련 종목들, 그리고 또 그 흥아해운, 대성하이텍, 흥아해운, 대성 해운 관련주, 그리고 또 이 대성하이텍, 휴니드, 방산주, 그리고 미래생명자원, 한일사료, 한탑 등 또 사료 종목도 상승했고, 한국석유도 에너지 관련 종목도 시장에서 부각되는 모습입니다. 외신에 따르면은 하마스 지도자 이스마일 하니의 사망과 관련해 이스라엘에 대한 보복을 선언한 이란의 고위 관리들이 레바논, 이라크, 예멘 대표와 만나서 잠재적 보복 방안을 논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팔레스타인의 하마스, 이슬람 지하드, 예멘의 후티 반군, 레바논의 헤즈볼라, 이라크의 저항단체 대표들이 테헤란에서 열리는 회의에 참석할 예정으로, 이란과 저항 세력은 테헤란 회의 이후 철저한 평가를 실시해서 시오니스트 정권 이스라엘에 보복할 가장 효과적이고 최선의 방법을 찾을 것이라고 전해졌습니다. 이란 최고 지도자 알리 하메네이가 최근 긴급 소집된 최고 국가안보회의에서 이스라엘을 직접 공격하라는 명령을 내렸고, 또한 이 공격과 함께 전쟁이 확대되면서 이스라엘이나 미국이 이란을 공격할 경우에 이런 대비한 방어 계획도 세울 것을 지시를 했다고 합니다. 이란이 이스라엘에 대한 직접적인 보복 공격을 공식화하면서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 전쟁이 이란으로 확대되는 등 확전될 수 있다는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이에 이스라엘 측은 자국에 대한 공격에 맞대응하겠다는 입장을 재확인해 중동 정세를 둘러싼 긴장이 한층 고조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편의점 관련 종목들이 반등이 좀 있었습니다. 하반기 실적 개선 기대감에 BGF 리테일, GS 리테일 등 편의점 관련 종목들의 반등이 일부 종목이 있었습니다. 주요 유통상장사들의 실적 개선 전망이 이어지면서 최근 경기 침체에 고전했던 유통주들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하반기 들어서는 오프라인 유통업체를 중심으로 경기가 지금보다는 회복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고, 또 주요 유통상장사들의 실적 개선 전망이 이어지면서 최근 경기 침체에 고전했던 유통주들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하반기 들어서는 오프라인 유통업체를 중심으로 경기가 지금보다는 회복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는 거 제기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한편 또 이 티몬과 위메프 등 이 두 플랫폼이 파산한다고 해도 전통 유통사의 직접적인 실적 개선으로 이어지기는 어려우나 섹터의 또 투자 심리 개선 요인으로는 작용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한편 대한상공회의소에서 500개 소매 유통업체를 대상으로 조사한 3분기 소매 유통업 경기 전망 지수에 따르면 전망치는 82로 집계됐는데요. 대형마트와 이 백화점이 기존치를 웃돌았고 편의점과 슈퍼마켓도 경기 개선에 대한 가능성이 높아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편의점의 경우 3분기 아이스크림, 음료, 주류 등이 잘 파는 성수기인데다가 파리올림픽 특수도 반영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참고로 BGF 리테일이 어제 2분기 실적 발표를 했는데 전년 동기 대비 4.98% 매출액 증가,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2.43% 감소, 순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1.68% 감소하는 모습이었습니다. BGF 리테일에 대해서 하반기부터 점당 매출의 역기적인 부담이 해소됨에 따라 turnaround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고, 3분기 최성수기로 접어드는 이 마진율이 높은 음료, 주류, 빙과 등의 품목을 중심으로 매출 성장이 이루어짐에 따라 수익성도 개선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반도체, AI, 전선, 전력설비 관련 종목들의 하락이 있었습니다. 미국 경기 침체 우려에 따른 미국 기술주 급락 등에 하락했습니다. SK하이닉스, 삼성전자, 한미반도체, 리노공업, 테크윙, DB하이텍 등 반도체 관련주, 이수페타시스, 폴라리스 AI, SP소프트, 브리지텍 등 AI 챗봇, 챗GPT, 지능형 로봇, 인공지능, AI 관련 종목들도 하락, 일진전기, LS, 가온전선, LS에코에너지, HD현대일렉트릭, 효성중공업 등 전선 전력설비 테마 종목도 하락을 했고, 또한 네이버, LG디스플레이, LG전자 등 인터넷 IT 대표주도 기술주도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간밤 뉴욕 증시가 미국 경제지표 부진 속에 경기 침체 우려가 부각되면서 3대 지수가 모두 하락을 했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지수는 7% 넘게 폭락을 했고, 엔비디아도 6.67% 하락, 브로드컴 8.5% 하락, 퀄컴은 9.37% 하락했습니다. 또 애플도 아마존, 테슬라, 알파벳, 빅테크 기업들도 주가가 약세를 보였습니다.
미국 7월 ISM 제조업 공급관리자 이 제조업 PMI 구매자 관리지수가 46.8을 기록해서 50선을 기준으로 업황 위축과 확장을 가늠하는데요. 전월치는 48.5였고 시장 예상치는 48.8이었습니다. 46.8이 나와서 모두 하회했고 또 ISM 제조업 PMI의 하위 지수인 고용지수가 43.4로 전월 대비 5.9% 급락했습니다. 이 코로나19 팬데믹 사태 직후인 2020년 6월 이후에 최저치로 기록되고 있는 모습이고, 또 노동부가 발표한 지난 미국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지난해 8월 이후 거의 1년여 만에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또 시장 예상보다 고용이 더 빠르게 악화되고 있고 이에 대한 경기 침체 우려 등으로 시장의 공포심이 확대되는 모습입니다. 인텔은 장 마감 후에 이제 2분기 시장 예상을 밑돈 부진한 실적을 발표했는데 2분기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120억 8억 달러로 1% 감소했고 전망치가 129억 4천만 달러로 수준을 하회했습니다. 데이터 센터와 인공지능 부분 매출이 30억 달러, 전년 32억 달러 대비 감소했고 시장 전망치 31억 4천만 달러도 밑돌았습니다. 3분기 7월에서 9월까지 매출 가이던스도 125억에서 135억 달러로 제시가 됐고 시장 예상치를 하회하는 수준이었습니다. 이러한 실적 부진으로 올해 연말까지 직원 수를 15% 이상 줄일 것으로 인텔은 전망했고 4분기 10월에서 12월 4분기부터는 배당금도 지급 중단을 결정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시간외 거래소 18.90%로 급락세를 보였습니다. 증권 관련주 미국 경기 침체 우려가 부각되면서 국내 증시 급락 속에 하락을 했습니다. 키움증권, 유진투자증권, 삼성증권, NH투자증권 등 지난밤 미국 증시가 경제지표 악화로 경기 침체 우려가 부각되면서 주요 반도체 지수들이 이제 급락하면서 마찬가지로 증권 관련 종목들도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중동의 지정학적 리스크도 고조되고 있는 것도 증시에 부담을 작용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란 내에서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의 최고 지도자 이스마일 하니예가 암살된 것과 관련해서 이란 최고 지도자 아이톨라 알리 하마네이가 이스라엘을 직접 공격하는 명령을 내렸고 또 군 통수권자이기도 한 하마네이가 공격과 함께 전쟁이 확대되면서 이스라엘이나 미국이 이란을 공격할 경우에 대비한 방어 계획도 세울 것을 지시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위험자산 회피 심리가 강화되면서 외국인 기관 동반 순매도를 보이면서 코스피 지수는 3.65%, 코스닥 지수는 4.20%로 급락세를 보였습니다. 자동차 대표 부품 관련 종목들도 하락을 했는데요. 현대차 그룹이 7월 판매 부진에 하락을 했습니다. 현대차, 기아, HL만도, 한온시스템, 한중엔시스, 삼성공조, 삼영, 코리아FD 등 이 종목들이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현대차그룹의 7월 중국 포함 글로벌 도매 판매가 전년 동월 대비 0.78% 감소하면서 59.3만 대를 기록을 했습니다. 기존 전망을 2.9% 하회한 것인데 현대차의 중국 포함 글로벌 도매 판매 대수가 33.2만 대인데 전년 대비 1.4% 감소, 기존 예상이 2.9% 하회했고요. 기아의 글로벌 도매 판매도 26.1만 대로 전년 대비 0.2% 상승했지만 기존 예상 0.6%는 하회했습니다. 예상을 하회한 7월 판매 실적이 현대차 기아 영업이익에 부정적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설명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각사의 대당 공헌이익 ASP는 기존 가정치 3분기를 단순 적용할 경우 현대차는 3분기 862만원, 기아는 946만원을 단순 적용할 경우에 현대차는 예상 대비가 9,927대 하락, 기아는 1,556대가 하락이 차이가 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각각 현대차는 이제 850억 손실, 기아는 147억 원의 영업이익 추정치 변경 요인에 해당한다고 한 증권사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166-3797입니다. 끝으로 장동우 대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 아래 보면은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고요. 유튜브 장중 라이브 무료 방송 진행하고 있으니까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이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장 엄청 힘들고 어려운 힘든 시장이었습니다. 모든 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고 남은 시간 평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무더운 여름 날씨 건강 잘 챙기시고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